안녕하세요, 모토픽스의 모픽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려는 모델보다는 해외에서 들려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고자 하는데요. 최근에 할리 데이비슨에서 스포스터 라인업을 추가한 거를 많이 아실 겁니다. 바로 Revelation Max 975cc 엔진이 장착된 나이트스터입니다. 할리 데이비슨의 브랜드를 맛보기 위해서는 손색이 없어 보이는 바이크인데요. 근데 제가 소식을 전달해드리고 싶은 건 나이트스터가 아닌 Pan America 관련 소식입니다. Revelation Max 엔진 가지고 엔트리급 Pan America가 출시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힌트는 브라질 출신 블로거가 이를 증명했습니다. 할리 데이비슨 사이트에 들어가 보시면 정품 18개의 상세 설명에 작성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Pan America 명칭은 RA 1250, RA 1250S인데 자세히 보시면 두 모델이 추가적으로 작성되어 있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무리 직원의 실수라고 하지만 추후에 출시될 것이라는 힌트를 주는 것 같은데요. 현재는 이 부분 관련해서는 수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엔트리급 모델을 출시한다고 하면 오히려 많은 라이더들에게 부담없는 어드벤처 바이크가 될 것으로 보이며 출시하기를 희망하는 라이더들이 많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 다른 컨텐츠로 만나뵐 수 있도록 하겠고요. 지금까지 모토픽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